아, 그러니까 나 진짜 깜짝 놀랐어.
네, 여러분.
야, 우리 더 깜짝 놀랐어.
대놓고 말한다고?
나 내가 얘가 이거 왜 말하지?
자, 호수 티티카카는요, 위치되어 있다. 안데스 산맥 그 높은 곳에. 오케이?
네.
네.
자, 그래서 페루와 볼리비아 사이에 어디 상에서?
아, 하기 싫어 갑자기.
야야야야.
고지대.
국경이죠, 국경. 그래서 쉼표가 이제 동격인데 여기가 이제 뭐를 가리켰어요?
어?
이게 지명을 가리켰죠? 아니, 그 지역을 가리켰잖아. 여기도 지역이죠. 동격이죠? 그러니까 호수, 그 안데스 산맥이 곧 뭐인 거야? 국경선인 거죠.
네.
근데 그 산맥 위에 뭐가 있다는 거예요? 호수 티티카카가 있죠.
호수.
티티카카 한번 보고 갈게요.
티키타카.
오케이.
네, 티티카카.
그 우리 촬영 때 맨날 그냥 티키타카라고.
맞아.
맞아.
티키타카로 하시는 것 같아. 와, 예쁘잖아.
예, 정말 예쁘죠?
어.
네.
네. 왜 갑자기 소름 돋아 해?
아,
혹시 호수 공포증 있어?
어.
네, 근데 여기 있는 섬 있잖아요, 섬.
어.
이걸 사람들이 만들어가지고 이 부족들이 여기 산다는 얘기가 나와요.
어디 쳐들어와가지고.
맞아, 맞아.
맞아요.
오케이, 오케이.
도망가려고
여기 있네요, 이 섬.
어, 맞아.
네?
갈대 엮어가지고요.
예. 예, 맞아요. 신기하죠. 이런 데가 있다니.
나 아직도 이해 안 돼. 갈대 엮어서 성 만든 거.
<laughs> 예.
어떻게 밟아?
나 그걸 할 생각을 한 것도 참.
<laughs> 그러니까. 자, 그것은 가장 높은 호수들 중에 하나다 이거죠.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쓰죠?
네.
네.
네, one of the 최상급 세계에서. 자, 그리고 is home to 뭐다? 본거지다, 본고장이다 이거죠. 예? 그래서 이곳은 또한 뭐이기도 하다?
네.
본고장이기도 하다 이거죠.
네.
수많은 뭐의 그 본고장이야?
떠다니는 섬들.
그쵸. 떠다니는 섬. 뭐로 만들어진?
갈대.
갈대.
그쵸. 갈대로 만들어진 떠다니는 섬에 이제 그 뭐 본고장 하면은 이제 뭐라고 할까요? 본고장은 이제 그 오리지널 뭐 그런 느낌 아닐까? 네?
네.
자, 이러한 섬들은 were constructed 뭐 됐다?
되었다.
건설되었다. 우로스 부족에 의해서.
이거 우로스 그거라 했는데.
우로스 뭐요?
그 남성들이 쓰는 하나로 다 하고.
옆에. 우사?
아니야, 그거 우로스야.
아, 그래?
그거 몰라요?
스킨케어.
그 아니 하나 몰라요.
우로스는 뭐 예, 산이란 뜻이 있대요.
그게 이름 기억나?
직각이라고
그래서 산 부족 사람들에 의해서
아,
네.
건설되었다.
으흠.
야, 우리 반
자, 많은 수세기 전에 그들은 살았다. by ing 뭐함으로써? 본토에, 그쵸, 농사지음으로써.
농사지음으로써
그러나 neighboring 뭐하고 있던?
이웃하고
이웃들과
그쵸, 이웃하고 있던 잉카 제국이 as began to invade 뭐함에 따라?
있다.
그쵸, 침략함에 따라 그들의 territory 영토를 그 우로스 부족들은 섬을 뭐하기 시작했다?
침략함에 따라 영토. 만들
그쵸, 짓기 시작했다. 자, 그래서 섬에 살다 보니까 뭐 하는 것 대신에?
농사 대신에
농사짓는 것 대신에
그쵸, 그들은 살았다 뭐 하면서?
고기 잡고
낚시하면서 하면서
그쵸. 뭐 갈대로 지은 그 섬에 뭐 사냥할 게 있나 모르겠어요.
어, 그러게요.
아무튼.
새 잡은 거 아닐까요?
어우!
갈대로 집을 지었어?
그쵸?
네.
갈대로, 섬을 지었어?
왜 촌촌이야 그거? 집.
이야.
네, 갈대로 만든, 네, 섬이에요, 섬. 네.
어디로 돌아가고 있어?
뭐라,
그냥 섬을 안 들으신 거지.
본 거 맞지? 아, 아까 저거 갈대였어?
아, 이거. 갈대에서.
쌤이 갈대라고 한 6번 얘기함. <laughs> 갈대로, 갈대로, 갈대로.
<laughs> 아, 여섯 번은, 여섯 번은 아니고.
아, 진짜 신기하다.
예. 예, 아일랜드 한번 쳐볼까요? 예.
어떻게 만들어?
아, 그, 내일 선택 과목 선택하는,
그거 다 딱.
예.
아, 그랬어?
계속 똑같은 것만 나오네. 뭐, 이거, 이런 것도 있네요.
뭐냐, 물고기
신기하다.
예.
와, 저게 뭐야?
예,
붕어빵.
심심했나 봐.
아니, 이거 관광 상품으로 했겠죠.
맞는 듯.
예. 이 밑에 보면 이
아, 저 어떻게 만들까?
맞아, 지금 그런 거고
몇 명이서 만드는 거야?
주
있다며요.
맞아요.
수입이래요, 주 수입.
관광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관광 해가지고.
내가 쌤이 진짜 진심 한 6번 정도 얘기했거든?
근데 코로나 때문에 안 된대요. 아, 그렇겠지.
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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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대. 갈대로 붕어빵.
애초에 저까지 가려면은.
그래서 여러분 이거 알아요? 이거 원주민들이 이런 복장 자기네들도 입기 싫은데 관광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맞아요, 맞아요. 관광 때문에 억지로 입은 거예요.
그리고 불 어떻게 피워요 하면 라이터로 피우는데.
이거 이미 한 5분 전에 애들이 다 얘기했어.
네. 자, 그래서 이러한 새로운 생활 방식은 그들을 보호해 주었고, avoid 다음에 그들은 또 뭐 하는 걸 피할 수 있었다? 잉카 제국에 뭐 되는 거?
침략되는 거.
흡수되는 거.
Absorbed인데 absorbed?
어디 있어?
그쵸.
흡수되는 거.
예, 흡수되는 것을
아, 또 못 찾았어. 아, 오케이.
피할 수 있었다 이거죠. 그 결과. 그래서 뭐 편입되지 않았다는 얘기죠. 잉카 제국에 먹히지 않았다는 얘기죠. 자, 오늘날 대략 100개의 떠다니는 섬들이 있고, <laughs> 그러니까요.
네. 그거를 갈대로 다 만들었다는 거.
Approximately. 근데 만들면 만들수록 자기 땅이 되니까, 아, 이제 이사 좀 가볼까?
네.
넓은 평수로 하면은 이제 지푸라기로 열심히 만들겠죠.
근데 그 정도면 호수가 다 차 있다고 생각한 거 아니야?
써요.
어, 나도 만들까? 이러면서.
대략 몇 개?
3천.
그쵸.
3,000개.
3,000명의 사람들이 그곳에 거주하고 있는 채로. within에 여러분 뭐 부대 상황 동시동작 해가지고 뭐뭐한 채로로 해석 많이 하죠? 예, 그래서 동사는 절대 나올 수 없고 분사형으로 나오면 되죠.
네.
그래서 그 100개의 섬에 그러면 한 섬당 대략 평균적으로 몇 명 사는 거야? 한 섬당.
30.
그쵸. 30명 정도 사는 거네요. 네?
네. 엄청 싸우겠다. 막 밀치는 거 아니야, 무슨?
<laughs> 그 섬들은
진짜
너 빠지고 생각?
진짜 생각하는 거.
지어졌다. 뭐해진?
아, 말려.
그쵸. 말려진 토토라 갈대를 사용하면서 which에다 which는 다수의 복수예요.
단수.
앞단어 봤는데. 그쵸.
복수.
갈대가 복수들이죠? 예, 그러니까 그로 복수동사 써줘요.
네.
그래서 간든 앞단어 받아서 수일치 시켜주면 됩니다. 그래서 호수 해안가 지역에 자라고 있던 갈대들로 말려진 건조된 갈대들을 사용하면서 지어진다 이거죠.
자, 우루스 족들은 weave 뭐 한다?
꿰낸다.
그쵸, 뭐,
엮는다.
그게 그거지?
그쵸, 엮는다 좋다, 엮는다. 그래서 갈대를 함께 엮어낸다. 쉼표 ing 뭐 하면서 만들어 내면서 두꺼운 떠다니는 매스가 뭐죠?
그거.
덩어리.
예, 덩어리.
덩어리.
뭐 부유체라고 해도 되고요. 예? 그래서 떠다니는 물체를 덩어리를 만들어낸다, 만들어내면서.
네.
자, 그 섬의 bottom layer, 어떤 층?
바닥.
그쵸, 바닥층들은 빨리 썩는다. 왜 빨리 썩을까요?
물에
물에
그쵸.
닿아서.
닿아서.
그래서 새로운 층들이 반드시 항상 뭐 돼야 된다?
끊임없이 더해져야
더해져야 된다.
그쵸. 끊임없이 더해지고 추가돼야 된다. 위에다가 이렇게 더 또 쌓겠죠?
그럼 그럴 때마다 집을 다시 지어요?
아니, 그냥, 그렇겠네. 아니면 집도 들 수 있지 않을까?
진짜 노가다다. 집을 바람에 날아가는 거잖아요.
집도 들 수 있어서 그 밑에다가 쌓는 거 아닐까요?
눈덩이가 떠내려가.
예, 호수니까 떠다가는 거나.
한쪽에 몰려서 서 있어 이제 물 마시면.
자, each 단수 취급하죠?
네.
각각의 섬은 지속된다. 몇 년?
30.
30년.
그쵸? 30년 나쁘지 않은데요? 자, 전체 섬이 뭐해질 때까지, 뭐해지기 전에?
썩기 전에 어디야?
교체되기 전에.
아, 여기 replaced
그냥 안 보고 얘기하지.
어, 맞아.
써요.
교체되기 전.
그쵸? 교체되어야 하기 전 30년 정도 된다 이거죠. 근데 여기 entire가 중요한데, 그러니까
30년.
전체.
처음 깔았던 그 층이 완전히 새로 새 것으로 교체될 때까지 30년 된다 이거예요.
그럼 한 세 번만 지으면 되겠네, 살면서.
아.
아, 몇 층을 까는지는 모르죠. 예, 몇 층을 까는지는 모르는데 이렇게 한 층, 두 층, 세 층, 네 층 해서 또 깔죠, 계속.
동시에 네.
근데 이 깔았던 애가 처음 깔았던 애는 뭐, 없어지겠네.
그러면 그냥 한 5층 깔아놓고 살면 되겠네. 개꿀 아니야?
아무튼 여기 이게 주기가, 예, 주기가 몇 년이라고요, 이게? 예, 30
30년.
30년.
년이라는.
한 층에 30년이에요?
그러니까 완전히 다 처음부터 끝까지 교체될 때,
진짜 힘들긴 하다.
아, 뭐야.
예, 한번 순환할 때가 30년이라는.
그럼 많이 썼는다고 되는 게 아니네.
그렇지. 그거 맞지.
네, 그러게요.
아니, 다 교체되는데 30년이래요. 이게 다.
그쵸.
두께가 얼마나 하냐에 따라서.
전체, 섬 전체가 교체되기 전까지 30년. 네.
이게 맞어요?
자, 우루스인들은 또한 이거를 이제 그 섬을 만들 때 썼을 뿐만 아니라, also는 이제 그 집 만드는 거 추가되는 거죠.
아니, 썩어 들어가는 거지. 아니야.
집 외에 다른 거. 자, 뭐를 만들었어요? 보트나 다양한 뭐를 만들기 위해서도
응.
공예품이죠. 공예품. 네? 집안에서 쓰는 바구니나 뭐 이런 거 만들겠죠.
네.
자, 근데 이거 대박이에요. 이게 그 만능식품이던데.
대박이다.
이 꽃은,
바빠.
갈대가요? 그니까.
그쵸.
아니, 그 토토라.
갈대가 사용된다. 뭐 하기 위해서?
이름 예쁘다, 토토라.
차와 차와 약을 만들기 위해서 꽃은 사용되고요.
하얀 부분은
그 다음에 갈대 아래쪽에 있는 하얀 부분은 식용으로 쓰이고요. 먹혀질 수 있고, while 뜻이 뭐지?
반, 네.
반면.
그쵸. 반면에 초록색 부분은 뭐로 먹혀진다?
가축.
그쵸. 가축에게 먹이로 제공된다. is fed에다 붙였고 먹이로.
그 위에 가축까지 치면.
그래서 살아있는 재산이 가축이죠.
네.
소방기가 그렇게 산대요. 어, 맞아.
뭐라고요?
소방기가 그렇게.
책임 아니야? 아니야, 방귀라 했던 것 같아요. 그 지구온난화 원인으로.
왜 안 좋아? 맞아.
이산화탄소 똥거 먹으면.
<laughs> 이야.
야! 집 똥꼬 아니라고.
반면에 초록색 부분은 가축에게 <laughs>
다음 가자는 소리 같은데? 다음 가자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 내용이잖아요.
아, 피카소 다음 내용이야? 네.
예.
네.
아무튼 먹이로 제공됩니다.
어?
자, 비록 그들은 아직도 전통적인 생활 방식으로 살고 있지만 우루스인들은, 아니 족들은, 부족들은 또한 embraced, 뭐 했다?
받아들였.
그쵸? 포용했다, 받아들였다.
뭐라고?
키워놓다 아니었나?
그쵸? 껴안다, 포용하다, 맞아요. 다 맞아요.
네.
그래서 포용했다는 받아들였다, 현대 기술을. 그들은 이제 태양광 패널이 그들의 섬 위쪽에 달려있고,
아까 그게 태양광인가 붕어빵이 아니라?
그건 아닌 것 같아.
관광.
오케이, let's get it.
파란색 안
네, 그들의 보트에 모터도 가지고 있다. 관광 또한 또 다른 현대 문화의 일부분이다 이거죠. 네?
네.
그래서 여러분 another는 추가된 건데 아까 뭐에서 하나가 더 추가된 거예요?
현대 기술을
현대기술.
그렇죠. 예, 현대 기술 더하기 관광이죠.
받아들임.
네, 그래서 another 추가입니다.
네. 네.
자, 그 우루스의 생활 방식의 한 부분이 되었던 어떤 문화의 일부다 이거죠.
네.
그 관광, 아, 뭐야 이거 에이전시를 뭐라 그러죠?
여행객.
여행사요. 여행사.
여행사라고 할까요? 여행사. 원래
네.
네.
중개 업종, 아무튼 여행사는 고객들을 데려온다. 어디로? 섬으로. 뭐 태워서?
보트.
그,
그쵸. 우루스인들은 전통 복장을 입고 있으면서 웰컴, 환영하고 쇼, 그들을 한 바퀴 보여줍니다.
환영한다. 보여준다.
이거 뭐예요? 보여준다는 게?
섬을
그쵸.
관광시켜준다.
관광시켜주고 소개시켜주는 거죠?
선물?
아니, 섬.
아, 선물. 아, 왜 이래, 나는.
자, 비록 이것은 intrusive, 뭐에 보이지만, 그쵸.
침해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이 사람들의 어떤 전통을 침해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생활의 어떤 사생활 위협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또한 중요한 수입의 원천이다 이거죠.
네.
네, 그 우루스인들의, 그 부족에게 있어서.
네.
자, 오늘날 세계화된 세계에서 비교급 and 비교급 뜻이 뭐죠, 얘들아?
뭐, 더 뭐뭐할수록, 이거 아닌데.
그건 the 비 the 비 용법 말고, B and B는요, 점점, 예, 점점 더 정답.
점점 더.
예, 점점 더 적은 전통 문화들이 있다 이거죠. 그러면 점점 더 줄어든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점점 줄어든다 전통 문화가 독특한 뭐를 가진?
문, 라,
생활 방식.
그쵸. 생활 방식을 가진 문화가 점점 줄어듭니다. 그러나 우루스인들은 seem 보인다. 뭐 했던 것처럼 얘네들이 현대 사회를 accept 뭐 하는 방식?
받아들이는 방식.
받아들이는 방식.
그쵸. 수용하는, 받아들이는 방식을 얘네들이 발견한 것처럼 보인다야? 발견했던 것처럼 보인다야?
한 것, 했던 거, 했던
100점. 여러분,
약점.
보인다. to 다음에 플러스 pp면 이제 그 시간차가 나서요. 했던 것처럼 보인다 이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쌍시옷 넣어주면 돼요. to 다음에 플러스 pp는 뭐에 대한 추측? 과거에 대한
과거에 대한 추측.
과거에 대한 추측.
추측이에요. to 다음에 과거 동사 쓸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to 다음에 뭐 써야 돼?
원형.
동사원형?
그쵸? 동사원형 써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 원칙에 위배도 안 되고, 네?
네.
뭔가 과거의 느낌을 낼 수 있는 거 have 플러스 pp 쓴 거죠.
네.
그래서 나름 머리 썼어요. 그래서 우루스인들은 현대 세상을 받아들일 수 있는 방식을 나름대로 찾아냈던 것처럼 보인다. 자, while 동시에, 뭐 하는 동시에? hold on to, 꽉, 그쵸?
잡고 있는 동시에.
잡고 있는 동시에 이거죠. 그들의 매력적인 전통을.
전통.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와.
자, 지금.
와.
기도하지 마세요.